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시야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오늘부터는 제주 4.3 사건이라는 거에 대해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내용 전개 편의상 4.3으로 좀 통칭할게요. 제주 4.3 사건이라고 말하면은 좀 너무 길어지고 좀 불편하기도 하니까 4.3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 4.3에 대해서는 2020년 4월 3일까지, 그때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거 모르는 거 다 포함해가지고, 물론 내용 전개의 그런 대략적인 맥락은 이미 많은 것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좀 다뤄가면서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만 언급을 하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여러분께 참고하면 좋을 자료들을 밑에 계속 설명란에 달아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일단 들어가면은 우선 여러분은 4.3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있나요? 4.3에 대해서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체로 알고 있는 분들이 4.3 하면은 해방 직후에, 저는 광복이라는 표현을 안 써요. 사실 우리나라가 완벽한 광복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서, 그래서 일제로부터 해방됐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이라서 이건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그래서 어쨌든 해방 직후에 제주도 빨갱이들이 일으킨 폭동으로 보고 있거나, 그러니까 그 빨갱이들이 일으킨 폭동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 그래서 빨갱이들 문제다, 이런 폭동론으로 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거나, 아니면은 그냥 무수히 많은 제주도민들이 학살당한 한국 현대사의 그런 비극으로만 알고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네. 또한 4.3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 그냥 자기 주관적으로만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권운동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학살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는 점들도 있고요. 정치 문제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폭동이나 항쟁, 그냥 4.3 항쟁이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게만 이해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다 실제 있었던 사건들을 기반으로 보는 입장이지만 이 정도의 이해로 4.3을 이해하고 그다음에 4.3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면은 죄송하지만 이거는 4.3 희생자분들이나 유족분들에게 굉장히 무례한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저희 집안도 4.3 유족 집안이거든요. 저희 외가는 대림이라는 곳에 있었는데 나중에 제가 영상에서 다루겠지만 대림이라는 지역, 그리고 또 제 본가가 애월읍 상가리인데 그 상가라는 지역, 이 두 개가 전략촌으로 토벌대가 그 무장대를 진압할 때 있어서 그 만들었던 그런 촌이에요. 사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물론 그 서로 총을 겨누기도 했고 실제로 많이 죽기도 했고 또 이 토벌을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많은 제주도민들이 학살당했는데 그 학살의 그 중심지에서는 약간 벗어난 지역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 4.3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피해받았던 곳 중에 하나였습니다. 저희 집안도 당연히 그런 집안이었고요. 유족들 입장에서 한쪽에 치우친 그런 입장을 여러분께 전하지 않을까 좀 우려가 있는데요. 하지만 최대한 그런 점들, 그러니까 저는 역사학을 공부하는 역사학도로서 그 일종의 그 양심을 지켜야 하는 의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런 부분을 배제하고 중립적으로, 그러니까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이게 뭐가 잘못됐고 이게 어떻게 바꿔야 하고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야 하는지 이런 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우선 그 4.3 진상보고서, 그러니까 저는 그 4.3 그 평화재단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그 4.3에 대해 짤막하게 그 정리해 놓은 그 글을 봤는데요. 그러니까 그 글귀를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1947년 3월 1일을 기점으로 하여 1948년 4월 3일 발생한 소요 사태 및 1954년 9월 21일까지 발생한 무력 충돌과 진압 과정에서 주민들이 희생당한 사건으로 미군 정기에 발생하여 대한민국 정부 수립의 이후에 이르기까지 7년여에 걸쳐 지속된 한국 현대사에서 한국전쟁 다음으로 인명피해가 가장 극심했던 비극적인 사건이었다. 너무 길죠? 솔직히 이거 한 문장으로 쓴 게 저도 이해가 안 가는데 이렇게 정리하고 있는데 어쨌든 여기서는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첫 번째, 무력 충돌에 대해서 정확한 정의를 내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무력 충돌은 제주도 내에 있던 남로당 세력들이 4월 3일 새벽에 제주도 내 관공서를 습격한 사건부터 본격적인 시작을 한 거로 무력 충돌이 시작됐다고 볼 수 있는데, 물론 1947년 3.1절 발포 사건이라고, 그러니까 경찰들이 3.1절 만세 시위하는 시민들에게 총격을 해서 6명을 죽인 사건이 있는데, 물론 그것부터 따지면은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어쨌든 본격적인 무력 충돌은 그 남로당 이 관공서를 습격한 사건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은 정확히 말하면 사회주의자, 뭐 공산주의자라고도 할 수 있겠죠. 우리가 소위 말하는 빨갱이라고 하는 정확한 표현이 될지 모르겠지만 암튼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 무장대 안에서. 이걸 부정할 수 없거든요. 근데 이들에 대해서 굉장히 애매한 표현으로 서술한 점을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네, 1954년 9월 21일에 마지막 무장대 인원이 생포될 때까지의 그 기간을 총 기간으로 설정했는데요. 중요한 점은 1948년 10월부터 한 약 3, 4개월 동안 진압대의 토벌작전, 그러니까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어쨌든 토벌작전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1949년 2월쯤에 이르면 사실상 무장대의 세력은 거의 와있다라고 보는 게 좀 맞아요. 그냥 되게 힘을 많이 잃었거든요, 이들이. 그리고 또 그 무고한 시민들이 진짜 엄청나게 희생당한 주 시기가 바로 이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들을 고려해보면 여기서 말하는 4.3 진상보고에서 말한 것과 평화재단에 올라와 있는 거는 일단 4.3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한다고 볼 수가 없어요. 예. 물론 실제로 4.3은 거의 8년에 이르는 기간 동안 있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4.3을 한 단어로 규정하기 어려워요. 그동안 논의됐던 용어로 4.3 폭동, 4.3 항쟁, 4.3 학살, 4.3 사건 등이 있었는데요. 이 용어 모두 완벽히 4.3을 설명하는 게 아닙니다. 네. 뿐만 아니라 4.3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남겨줬어요. 대표적으로 이데올로기의 광적인 맹신이 주는 엄청난 무서움이거든요. 그 해방 직후 한반도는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자유민족주의 진영과 사회공산주의 진영의 극심한 대립구도였잖아요. 실제로 그 과정 속에서 그 여순 반란 사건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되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기도 했던 그런 시기, 아픈 과거였는데, 4.3도 어쨌든 이 대립구조 속에서 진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한 사건이기도 해요. 그저 자기 가족, 친구, 친척을 도와줬다는 이유로 죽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데 그냥 토벌자들이 와가지고 야 너네 빨갱이야, 너네 죽어, 촤 이렇게 죽여버리는 좀 그런 것들도 엄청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냐면 양쪽 그 빨갱이는 죽여도 돼. 저건 사람들이 아니야. 일종의 면벌부를 주는 거. 제가 저번 영상에서 종교개혁 할 때 그 면벌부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요. 이게 쟤네 죽여도 되는 입장이니까 너네 죄 아니야. 쟤네 죽여. 상관없어. 이렇게 해서 죽여버린 사건인 거죠. 실제로 이 시대를 보면은 서로 진영이 나눠져서 서로를 그러니까 그 적으로 규정하고 무조건 죽여야 할 대상자로 규정하고 계속 죽여나간 사건이 이때의 사건이었어요. 네. 좀 이런 아픈 과거에서 보여주는 그 점들이 있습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지 않고 상대방은 틀렸다. 그러니까 쟤는 틀렸으니까 쟤는 없어져야 한다. 이런 논리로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죽였던 사건인 거죠. 네, 현재 우리의 사회 모습은 어떻습니까? 솔직히 말하면 여전히 종북이라는 키워드가 우리 사회를 지배하고 있다고 봐요. 저는. 종북몰이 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뜻과 좀 다른 입장들을 가진 사람들이 여전히 다 빨갱이, 뭐 주사파 이런 식으로 규정하고 저들을 척결 대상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요. 반대측도 마찬가지예요. 자신의 입장과 좀 다르면은 저들을 뭐 토착 왜구, 정확히 표현 안 하는데 뭐 일베 같은 표현들 조금 네, 그런 표현들로 사람들을 올가매고 좀 일종의 사회 쓰레기처럼 취급하는 그런 경향들이 너무 우리 사회에 막연해 있습니다. 예. 뿐만 아니라 뭐 젠더 갈등 문제도 요즘 핫하죠. 그리고 한국교회 문제 등등 뭐 되게 수많은 사회적인 문제들이 있는데 그 내막을 조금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데올로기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계속 갈등이 일어나고 있어요. 서로 양쪽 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한쪽만 가짜뉴스를 만드는 게 아니라 양쪽 다 가짜뉴스를 만들고 있는데 이렇게 양산하고 그 자신의 입장과 다른 사람들을 틀리다, 적이다 이렇게 규정하는 그런 모습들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우리 사회 모습을 보면서 아주 심각한 우려를 가지고 있어요. 사실 갈등, 서로가 그 이해의 그런 간격이 좁혀지지 않고 결국 벌어지고 벌어지고 해서 그게 끝자락에 닿았을 때 나타나는 게 결국은 전쟁 혹은 학살이거든요. 우리 사회가 그 단계까지 가진 않았지만 솔직히 좀 위험 단계에 접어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4.3 영상, 이 주제 영상에서 근본적으로 제안하고 싶은 것은 갈등을 넘어선 진정한 평화의 길이라는 키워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진짜 많은 소주제들을 다뤄보고자 해요. 4.3이 발생하기 전에 있었던 제주도의 상황을 원래는 제주사 전체적으로 해서 다 다뤄줘야 하는데 그게 좀 여의치 않아서 나 1901년 제주 민란이라는 사건이 있어요. 그 사건부터 일제강점기까지 넘어오고 해방 직후까지 오는 그런 제주도의 상황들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 내용들을 다룰 때 그 한 가지 핵심 키워드는 저는 제주도의 역사를 침탈과 저항의 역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렇게 규정짓고 제주 역사를 보고 있는데 그 관점에 따라서 여러분께 4.3 이전의 역사를 설명하고요.
다음으로 4.3의 여러 정의, 그러니까 아까 앞에서 말한 그 뭐 항쟁, 폭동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 것들이 각각 어떤 관점들이고 어떤 한계가 있는지를 좀 지적해보고자 합니다. 뭐 그러면서 4.3 당시 미군정의 입장, 뭐 이승만 정권의 입장 등등, 그러니까 제주도민의 입장뿐만 아니라 당시 있었던 여러 입장, 그리고 또 이 사건이 끝난 이후에 한국 현대사 전개 속에서 그 가졌던 수많은 입장들에 대해서도 좀 최대한 제가 다뤄서 설명해보고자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4.3과 되게 비슷한 사례가 대만에도 있었거든요. 그 228 사건이라고. 그러니까 228 사건과의 비교도 같이 해보면서 4.3을 여러 각도에서 볼 수 있게 여러분께 설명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네. 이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4.3에 대한 영상은 올해 2020년 4월 3일까지 다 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결론까지. 그래서 매주 한두 편의 영상을 꾸준히 올릴 예정이고요. 다만 4.3은 그 기간도 엄청 길었던 일이었고 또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에요. 이 문제가 완벽히 해결된 게 아니라서 좀 되게 민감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되게 많은 영상들을 올릴 건데 한 20편에서 30편 정도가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다 담아드릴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올리다 보면 빠뜨리는 것도 또 있을 거고, 또 올릴 때 좀 이게 조절을 해야 하는 부분들이 있을 거라서, 그러니까 지금 영상에서 말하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여러분께 좀 감안해달라고 좀 미리 양해를 구하고자 합니다. 그래도 최대한 노력을 해서 여러분이 좀 4.3에 대해서 알기 쉽게 설명해 볼게요. 물론 난이도는 조금 높을 거예요. 여태까지 올렸던 영상들은 그냥 교양 수준에서 마음 편하게 좀 볼 수 있는 그런 영상 수준이었다면, 이번 4.3을 올리는 영상은 난이도를 좀 높여서, 그러니까 사학과 학부 전공 수준의 그런 난이도로 좀 올려보고자 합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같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